미국 진출을 고민하는 사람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세요?
일단 미국이란 나라는 다양성의 나라긴 하잖아요. 모두가 존중받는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공존하잖아요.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가치관들이. 이런 것들을 염두를 하고 좀 열린 마음과 마인드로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당신과 다른 견해의 사람과 배경에서 온 사람들이 많을 거고 이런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할 거라고 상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필요한 거는 당연히 이제 소통 능력인데 영어를 당연히 어느 정도 하면 좋겠죠. 근데 영어는 사실 현지 와서 이제 이렇게 부딪혀 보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사실 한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신경 쓰여 하시는 게 문법과 발음인데 제가 올해 미국에서 살면서 느껴본 게 문법과 발음을 제일 신경 써 하는 건 한국 사람이에요. 미국에서 생활을 할 때는 사실 자신감과 내가 왜 여기 있어야 하는지 이런 걸 잘 증명해낼 수 있다면 사소한 이런 문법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우석님은 어느 나라에서 오셨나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고요. 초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미국 뉴저지로 이사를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를 뉴저지에서 나왔고 고등학교 때 이제 다시 서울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는 이제 서울과 홍콩에서 다니고 그 후에 이제 대학을 UC 버클리를 재학을 하고 직장 생활 후에 필라델피아에 있는 유펜의 이제 로스쿨을 다 나와서 지금 이제 현재는 맨해튼에서 변호사 및 작가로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미국에 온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총합 지금 18년을 살았더라고요. 저도 놀랐는데 많이 왔다 갔다 했고 다양한 도시를 이제 경험하고 다양한 도시에서 일을 해보기도 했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제가 미국 현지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요즘 많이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커리어랑 관련된 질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우석님은 전공이 어떤 것이었나요?
저는 UC Berkeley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전공은 법학과 사회학과를 복수 전공했습니다.
그때는 그 전공에 왜 가셨어요?
저는 사실 대학 입학 때만 해도 제가 뭘 하고 싶은지 잘 몰랐어요. 진로를 정하지 못했고 제가 문과를 좋아한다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사람을 공부하고 싶어서 처음엔 심리학을 도전해보려고 하다가 전공 필수 과목이 좀 벅차서 아, 이게는 안 되겠다 했는데 우연히 저희 학교에서는 Legal Studies라는 이제 작은 조그마한 전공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연히 그 수업을 들었는데 UC Berkeley 로스쿨 교수님들이 학부생의 눈높이에 맞춰서 강의를 직접 해주셨고 조교들도 다 로스쿨 학생이나 이제 박사생들이라 좀 굉장히 신기해하면서 또 흥미롭게 들으면서 아, 이 길이 괜찮겠다, 나한테 적성이 잘 맞는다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버클리 대학교에서 들었던 수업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으신가요?
딱 10년 전에 2학년 2학기 때 들었던 수업인데 중국 사회의 법학개론이라는 수업이 있었어요. Law and Chinese Society. 그 수업을 우연히 들었고 그걸 가르치는 교수님은 굉장히 원로 교수님, 로스쿨 임시 총장도 하셨던 분인데 과제를 내주신 게 있어요. 이 책을 읽고 자유주제를 줄 테니까 너네가 독후감을 쓰든 약간 좀 너네가 느낀 대로 써봐라. 저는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아, 내가 좀 창의적으로 이 에세이를 써봐야겠다. 남들이 안 하는 방법으로 써보고 이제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자. 다행히 교수님이 그걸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때 교수님이 저에게 한 말이 뭐였냐면 You have a gift. 너한테는 재능이 있다. 내가 너만 괜찮다면 너한테 로스쿨 추천서를 써줄 테니까 네가 로스쿨을 생각해보지 않을래? 이런 말씀이 나오셨어요. 저는 그때 내신이 너무 안 좋아서 아, 이런 일이 왜 나한테 일어나지? 진짜 로스쿨 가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 교수님이 저한테는 은인이었던 거죠. 제가 변호사가 된 것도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것도.
그러면은 혹시 버클리 대학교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요즘 들어 뉴욕에 와서 느끼는 게 제가 테크와 이 실리콘밸리에 가깝게 있었다는 게 굉장히 큰 무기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버클리를 나왔던 친구들은 이제 대부분 사실 이제 엔지니어나 테크 디자이너나 뭐 founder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저와 이제 같이 대학을 다녔던 친구들이 이제 회사 내에서 이제 뭐 아마존에 이제 뭐 시니어 엔지니어라던가 아니면 나와서 스타트업을 차린 친구들도 있고, 그런 친구들이 이제 제가 이제 뉴욕에 와서 다시 교류를 해보고 하니까 아, 이 친구들이랑 나중에 뭐 내가 변호사로서 같이 일을 해볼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생각보다 맨해턴에서는 테크를 이렇게까지 이제 집중적으로 하는 동네가 아니라서 내가 이미 그런 인맥을 구축하고 맨해턴에 왔던 게 큰 도움이 된다. 또 하나 이제 덧붙이자면 요즘은 이제 샌프란을 떠나서 뉴욕에 오시는 그 테크 종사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다시 재회하는 것도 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뉴욕에서. 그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또 궁금한 부분이 버클리 대학교 특히 이제 Bay Area 쪽은 되게 다양한 문화권의 학생들이 모여 있잖아요. 그렇게 다양한 문화권의 학생들과 교류를 하면서 특별히 배웠거나 되게 재밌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UC 버클리라는 데가 캠퍼스 인구를 잘 보면 3만 명이 넘습니다. 대학생이. 거기서 3분의 1이 아시안인 걸로 알아요. 그 아시안 안에서 한국인도 꽤 다양한 한국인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뭐 신입생, 재학생, 편입생, 뭐 교포, 1.5세. 그러다 보니까 한국인마저도 이런 다양한 그룹들과 clique이라고 하죠, 영어는. 그런 게 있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너무 다양하고 나와 비슷한 줄 알았던 사람들이 다양한 이런 가치관과 배경에서 왔구나, 이런 걸 제대로 느꼈던 것 같고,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아시안 친구들과 이제 아시안 아메리칸 친구들이랑 많이 놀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아, 조금 더 이제 내가 컴포트 존을 나가서 좀 이제 다양한 친구들 교류했어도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로스쿨 가서는 제가 좀 더 이제 다양한 친구들이랑 교류를 그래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궁금한 부분이 버클리 대학교 학생들도 MT를 가나요?
네, 한국인들은 사실 버클리뿐만 아니라 어느 대학교든 한국인들이 잘 단합이 잘 되잖아요. 사실 서로 뭐 노는 걸 좋아하고 그만큼 뭐 도우려고도 하니까. 그래서 초창기 때 이제 신입생 때 그런 MT를 가서 동아리 MT 이런 게 많습니다. 사실 저는 댄스 팀을 했고요. 대학 내내 춤을 췄어요, 사실. 그래서 댄스팀 동아리나 이제 뭐 다른 동아리랑 교류를 하면서 이제 MT도 다녀오고 서로 이제 같이 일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뭐가 있을까 이런 구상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MT 가면 뭐 하고 노나요?
아, 장기자랑도 많이 하고요. 저 댄서로서는 또 장기자랑이 또 자부심이 있으니까 예, 그런 거 하고 또 이제 자기소개하고 또 한국에서 생각하시는 것만큼 그 정도로 술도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혹시 궁금한 게 워낙 부자들이 이제 좀 있으니까 혹시 미국에 생활하시면서 와, 진짜 쟤는 부자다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으세요?
네, 제가 누구라고 밝히진 않겠는데 그런 행사나 그런 파티 같은 데에 초대받은 적이 있었어요. 정말 제가 왜 어떻게 그 자리에 이제 갔는지 모를 만한 정말 상류층 뉴욕의 그런 이벤트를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 느꼈던 거는 이제 정말 자수성가해서 그런 사람도 있고 반면에 이제 원래 돈이 많았던 사람도 있고, 이 사람들과 교류를 하려면 어떤 식으로 이제 뚫고 가야 하나 뭐 이런 많은 생각이 들었고, 세상엔 정말 다양한 사람이 많다. 뉴욕에서 보이는 게 뉴욕은 비싼 동네잖아요. 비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실 게 여기는 뭐 그런 법조인, 경영인, 테크 이런 커리어를 가진 사람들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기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군분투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다 열심히 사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벤트를 제가 다녀왔어도 뭐 결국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뭐 당연히 주변에 알아두면 좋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나는 다양한 사람을 많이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회에 대한 네, 얼른 얼른 끝내겠습니다.
더 추워진 것 같아요, 확실히.
사회에 대한 얘기로 이제 마지막으로 할 건데요. 혹시 미국은 왜 사람들에게 기회의 땅이라고 표현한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이 기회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게, 제 생각에 미국은 끊임없이 증명을 해야 되는 나라예요. 내가 왜 여기 있어야 되고 이 회사가 나를 왜 뽑아야 되고, 왜냐하면 결국에 우리가 아시안이잖아요. 우리는 소수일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이제 기회가 왔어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 기회를 어떻게 파악하느냐, 그 기회는 누가 줄 것인가, 이런 사회 구조적인 좀 사회를 생각했을 때 좀 big picture 문제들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많은 분들이 미국에서 커리어를 쌓고 싶어서 미국에 오셨다가 좀 기대 못 미쳐서 실망하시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데, 결국에는 고군분투를 해야 되고 정말 힘들게 노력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현지에 있는 한국인의 역할이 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한국인이나 한국계 미국인이. 제가 생각하는 게 결국에 미국에서 한국계 미국인 대통령이 나오면 어떤 사회일까, 그게 내 생에 일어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때 그 사회는 어떤 사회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결국에 제 생각에는 끊임없이 우리는 소수로서 증명을 해야 되는 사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느낀 미국이라는 나라는 좀 어떤 나라인 것 같고 아니면 미국의 좋은 문화와 안 좋은 문화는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미국의 좋은 문화는 존댓말이 없어요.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 사실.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분한테 제가 이름을 부르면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 물론 당연히 존중함은 이제 표시를 하되 그런 장벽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사실. 한국에선 당연히 높임말을 써야 되고 그리고 위계 질서가 있는데, 미국에선 그런 게 없다는 게 이제 네트워킹이나 이제 사람을 만날 때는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미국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다양성의 나라지만 다양성이 공존을 하고 이 사회에서 한국인, 아시안의 역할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해야 된다는 것. 우리는 소수기 때문에 저기 이제 상류층이나 이제 기득권이 우리를 어떤 식으로 바라볼까 이런 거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되고 우리가 계속 증명해야 되는 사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은 아쉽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면 혹시 우석님은 책을 꼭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책을 읽는 걸 좋아해요. 올해도 사실 책을 많이 읽었고, 책을 읽어야만 나와 좀 다른 세상에 있는, 아니면 나보다 경험이 더 많은 사람의 관점을 바로 배울 수 있는 게 책이라고 생각해요. 강연을 가지 않아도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정보도 있구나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석님의 인생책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인생책, 최근에 제가 재밌던 책을 알려드릴게요. 아담 그랜트의 Give and Take라는 책을 최근에 읽었는데, 사람은 두 분류로 나뉜대요. 베푸는 사람과 가져가는 사람. 가져가는 사람은 당연히 조금 selfish 하겠죠. 근데 이 연구의 목표가 뭐였냐면 giver들이 결국에 롱런에서는 더 사랑받고 성공한다 이 얘기했는데, 여기서 핵심인 포인트는 giver라는 사람이 자신의 모든 걸 희생하고 모든 걸 다 바치고 주변 사람을 성공시키는 게 아니고, 자신의 목표와 커리어가 뚜렷한 사람이 주변 사람을 도우면서 그런 가치를 만들어 나간다에 좀 중요성을 둔 것 같고요. 제가 영어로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Pay it forward. 저도 이 자리까지 오기에 이제 많은 선배들과 동료분들의 도움이 있었으니까 저도 이제 후배분들이나 동생분들이 가끔 이제 고민 상담이나 이제 조언을 구할 때는 저도 꼭 시간을 내줘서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나도 받았던 게 있으니까 나도 그만큼 돌려주고 싶고, 그 친구들도 이제 더 이제 자기보다 어린 사람이 질문을 했다면 그렇게 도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